행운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To 가왕님, 이름대로 집콕만 하세요. From 엽서!
지콩님, 엽서 왔어요. 가왕석에서 나와보세요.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봐. 그래 나도 변했으니까.
이 목소리?
너의 변해가는 모습에 나도 따라 변한 거야. 세월 흘러가면 변해가는 거 우리기 때문이야. 그래 그렇게 변해들가는 거 자기만 아는 이유. 이리로 가는 걸까 저리로 가는 걸까 어디로 향해 가는 건지 난 알 수 없지만 세월 흘러가면 변해가는 거 우리기 때문이야.
그래 그렇게 변해들 가는 건 자기만 아는 이유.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할 수 있다! 2021년!
네, 반갑습니다. 일루셔니스트 이은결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네네네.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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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유. 대박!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이은결 조심해야 돼. 예.
뭐가 매번 있어. 예. 저 솔로곡 부를 때, 예, T 요거 사라지면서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표현을 하신 거랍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찾아온 참 아주 큰 시련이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공연 업계가 한 95% 정도, 90% 정도 거의 못하게 됐고 이런 힘든 한 해였는데 자신의 그런 가능성만큼은 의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2021년도 여러분의 또 다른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이은결 씨 지금 눈가가 좀 촉촉해지셨는데, <laughs> 예, 뭐 요쯤 되면 이제 또 뭐 하나, 그죠? 명절도 되고 했으니까 이은결 씨에게 또 우리가 기대하는 바가 또 있잖아요.
뭐 하나 봅시다, 은결 씨. 예.
여러분 박수를 한번 청해볼까요?
아, 네.
네, 예.
미녀 필요 없어요, 미녀.
아, 필요 없어요.
미녀. 아, 필요 없어요?
아, 필요 없어요.
아, 필요 없대, 필요.
아, 미녀 필요 없대, 미녀 필요 없대.
일단은 뭐.
제가 오늘 쓰고 온 가면이 어떤 거였죠?
아, 엽서.
엽서였습니다. 아, 제가 다른 엽서를 넣을 수 있는 봉투를 가져왔는데요.
아, 예.
봉투입니다. 이 안에 메시지를 적어왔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2021년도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좀 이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다면 키워드 하나로 좀 정해주시겠습니까?
임신, 임신.
<laughs>
아니, 온 국민이 임신을 할 수는 없잖아요.
아, 모든 사람이 임신할 수는 없고 아무래도 이제 이은결 씨가 이제 코로나 얘기했으니까 뭐, 예,
당황스럽네요. 당황스럽네요.
건강, 건강.
일상의 회복이라든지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예.
예.
그냥 회복.
일상 회복.
알겠습니다. 일상의 회복. 아, 분명히 뭐 복면가왕이니까 저희가 사전에 만날 이유도 없고요.
어머.
여기에 엽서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이 엽서에는 바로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까?
엽서에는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복주머니가 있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의 이런 회복이라든지.
이은결이 마술 기조가 좀 바뀌었더라고. 그리고 예.
예. 일상의 회복이라고는 안 적혀있네요, 엽서에.
아, 근데 이 복주머니 좀 어디서 보신 것 같지 않습니까?
옆에 가면에 있어요.
가면에 살짝 그 복주머니가 붙어 있습니다. 그죠?
말도 안 돼.
에이.
안에 복주머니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살짝 보시겠어요?
아, 제가요?
네네네.
복주머니 안에?
네.
복주머니 안에 뭐 저 종이 같은 게 하나 있어. 노란색 종이.
빼보시겠어요?
잘 안 빠져요. 예.
노란색 그 종이가 있습니다.
노란색 쪽지.
네.
아, 거기?
설마.
2021년도 국민 여러분, 일상의 회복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와! 대박.
뭐야?
대박. 일상의 회복.
진짜야?
진짜야. 진짜야.
어떻게 된 거지?
김성주, 너 어떻게 된 거야?
진짜. 아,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도 아무 협조를 안 했어요. 나도.
일상의 회복 잘 안 쓰는 단어야.
안 써.
아니 그러니까 임신하자고 그랬잖아요. 임신.
아니 이거를
그래.
너 김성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나도 아니 제가 언제 넣었어? 아니 나 안 넣었어. 정말.
자, 지금도 우리는 중요한 걸 놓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일상의 회복입니다.
일상의 회복.
<laughs>
대단하네.
박수 한번 주세요.
은결이 대단해. 은결이 대단해.
대박이네요.